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오늘은 백구십삼만 오천구백팔십 원의 예산이 소요된 컴퓨터 견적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의 강세로 최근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가격이 곤두박질하여 가성비템이 되어버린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와 에이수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케이오 그래픽카드를 기반으로 한 이백만 원에 살짝 못 미치는 나름 가성비 견적입니다. 사월 십팔일에 견적을 냈던 제품이고 카페 글번호 만 칠천칠백삼십구 번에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제품 주문을 딜러몰인 C사 기준으로 먼저 짜고 G사와 가격 비교를 한 뒤에 저렴한 쪽으로 쪼개서 주문을 진행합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컴퓨터 견적을 드립니다. 먼저 씨피유는 AMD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출시 초반 품귀까지 일어나면서 사십만 원 중반까지 가격이 올라갔던 제품인데 가격이 많이 다운되어 C사 기준 이십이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메인보드는 ASUS TUF Gaming B 오오공 M 플러스 제품을 선택하였는데 인텔 십이 세대 메인보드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 AMD 제품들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입니다. C사 기준 십육만 사백삼십 원입니다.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피씨 이만 오천육백 십육 기가 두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C사 기준 칠만 칠천백 원, 총 두 개 십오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그래픽카드는 ASUS RTX 삼공칠공 케이오를 사용하였습니다. C사 기준 팔십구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카페 이벤트로 시소닉 칠백 와트 파워와 함께 해당 제품을 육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가격을 보면 지금 가격은 참 후덜덜합니다. 당시 아홉 분이 구매를 하셨는데 잘 사용하고 계시죠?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팔공 엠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 제품을 사용을 하였고 G사 기준으로 십오만 삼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요새 조금씩 가격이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파워는 시소닉 FOCUS GOLD 지엠 팔오공 파워입니다. 해당 제품에 딱 알맞는 파워 용량이며 믿고 쓰는 시소닉 제품입니다. G사 기준 십오만 사백팔십 원입니다. 쿨러는 딥쿨의 GAMMAXX 사백이엑스 제품입니다. 알지비가 없어 다소 심심할 수는 있으나 공랭 쿨러 중에 가성비가 좋고 많은 분들이 찾는 제품입니다. G사 기준 삼만 팔천육백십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는 darkflash DLX 이십일 RGB mesh 강화유리 블랙 케이스입니다. 전면 메쉬 타입의 넉넉한 내부 공간으로 굳이 하이엔드가 아니어도 정말 많이 찾는 제품이며 G사 기준 팔만 팔천백십 원입니다. 공인비 포함하여 총 금액은 백구십삼만 오천구백팔십 원이 소요되었습니다. 만약 지역화폐로 결제를 하셨다면 이번 달 인센티브 기준으로는 여섯 매가 필요했겠네요. 예상 충전액은 백칠십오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간단히 그래픽카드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 큰 폭의 하락이 지속되다가 현재 주춤합니다. 두 달 정도 더 기다린다, 사천 원대 그래픽카드를 구매하겠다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일반 유저들 말고 채굴자들도 그래픽카드 가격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 이더리움 채굴의 지분 증명 방식 전환이 삼 분기 이후로 미뤄진 이슈는 안 좋은 소식이지만 떨어진 시세 덕에 채산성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현재 상황과 채굴기 돌리기 안 좋은 여름이라는 날씨 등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는 시세 하락에 좀 더 시선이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픽카드 가격이 좀 더 떨어지고 코인 시세가 갑자기 오르는 이슈가 있을 때 가격이 폭등하고 재고가 순삭되는 것은 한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레이븐코인 등의 시세에도 관심을 갖길 바랍니다. 저도 시세를 파악하기 위해 레이븐 채굴기 하나를 돌립니다. 삼공팔공 하나랑 칠십 두 개로 돌리는데 현재 육십 원 후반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루에 구천 원 약간 못되게 캐는 것 같습니다. 같은 채굴기로 작년 가을엔 하루에 삼만 원씩 캐졌는데 반감기와 시세 하락 등으로 지금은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수준이니 전기세 약 십만 원 정도 빼고 십오만 원 수준으로 캔다고 보면 못해도 일 년 내에 기기값을 건져야 된다는 채굴자의 입장에선 지금 채산성이 안 좋은 것은 사실이나 그래픽카드 가격이 뚝 떨어졌기에 채굴기를 늘려보자 하는 생각도 충분히 할 만합니다. 만약 레이븐코인 시세가 백 원을 돌파하는데 그래픽카드 시세가 지금 수준이라면 채굴기를 만들지 않을까요? 물론 다른 코인도 봐야 되지만 저는 레이븐코인 기준으로 얄팍하게 소비자 그래픽카드 구매 시기를 대충 예측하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세요. 아저씨스타 아이티 공작소 피씨 판매에 대해서 몇 가지의 기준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이번 판매건을 기준으로 눈에 띄는 특가로 그래픽카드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아예 그래픽카드는 주문을 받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의 경우 직접 케이사존의 핫딜을 검색하거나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컴퓨터를 찾으러 오실 때 지참해 오시거나 배송지를 저희 매장 쪽으로 직접 보내주시는 쪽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주문을 받고 작업을 진행하는 며칠 사이에도 그래픽카드 시세 변동에 따라서 고객이 변덕을 부리시는 경우가 있고 지금은 이유를 막론하고 판매하는 자체가 욕을 먹는 것 같습니다. 참고할 수 있는 가격만 안내를 하겠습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더 저렴하게 직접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다른 부품들도 개별 구매가 더 저렴하시다면 직접 드래곤볼 해서 진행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다 받아줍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알아서 견적을 짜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막상 짜드리면 갑자기 디테일해지면서 계속 견적 수정을 요구하는데 견적 수정은 딱 일 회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금을 받은 시점에 최종 견적을 손을 보고 텍스트가 아닌 이미지로 카톡방에 박제를 한 뒤에 견적 변경은 아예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컴퓨터는 먼 곳에서 구매하는 거 아닙니다. 경기도 오산, 화성, 수원 인근에 계시는 분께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